바로 이 제품은 LG 시네빔 큐브 에이치유 칠일공 피비 모델입니다. 일단 이렇게 컴팩트해요. 그렇기 때문에 컴팩트하게 다양한 공간에 사용할 수 있고요. 이 스탠드 부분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각도 조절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고, 이 제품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서 포케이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프로야구를 감상할 때도 깨끗한 퀄리티, 선명하게 감상을 하실 수 있으세요. 오백 안시 루멘의 밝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빛이 들어오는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감상하실 수 있고요. 화면 크기 같은 경우는 오십에서 백이십 인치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 프로야구 직관을 하는 것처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광원은 알지비 레이저를 사용하고 있고 명암비는 사십오만 대 일의 명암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화질이 좋게 감상할 수 있는데요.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웹오에스 육 점 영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연결하지 않고도 다양한 컨텐츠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하시면 최신 테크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